사람이 좋은 거예요. 잘난 사람 좋은 게 아니고 편한 사람이 좋다. 우리 이대림 대표님은요, 꾸미면 진짜 이뻐요. 공주님이에요. 보면 공주님인데 보면은 깡패야. 완전히. 저는 깡패 없어, 내가 볼 때. 근데 교육도 어떻게 해요? 깡패적으로 힘 있는 사람들이 잘하고요. 이 안전교육을 잘 이끌어 가더라는 거예요. 오늘 초점이 뭐냐면요. 제가 이것저것 말씀드리는데 아침부터 수업을 하는데 즐거운 날도 있지만 힘든 날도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재밌게 하기 위해서 이런 기법을 쓴다. 근데 이거, 이건 안전교육이 아니에요. 안전교육 자료는 따로 있어요. 그 기법을 만들면, 폼나게 만들면 내가 어디 가도 자신이 있어. 근데 준비가 안 한다. 어떻게 인 줄 알아요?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면 오늘. 아유, 아줌마도 아저씨도 이백 명 하면 얼마나 무섭겠어. 근데 어떻게 만 명이 있어. 그럼 어떻게 만들면 어떻게 해야 돼? 네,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아, 예. 이러면서 여유 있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요. 그러면요, 그때, 아, 선생님이 이렇게 자신감이 다 틀리네? 라고 생각하면서 뭔가를 하나도 놓치지 않으려고 그런 마음을 갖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항상 아름다운 마음이 있지만 이게 늙어가더라고, 이렇게. 늙어가는데 항상, 아, 이거 자전거 타는 것도 뭐예요? 안전이에요, 안전. 안전하면서 사람 할머니가 영감 아직도 날라랑 안 함요? 라고 하니까 뭐라 하잖아요. 사람 함께 매달고 다니지 꽉 잡아! 이렇게 하면서 이 우리가 노후 생활을 맞이하는 것도, 아유 선생님 내가 나이가 몇 살인데 이걸 왜 얘기하는 거였는데 아무 난 내가요 제가 마흔여덟이라 했잖아요. 근데 육십, 칠십이 금방 되더라고요. 이상하네 말이. 그잖아 마흔여덟이라는데 금방 육십, 칠십이 된다는 말. 그러니까 이렇게 빨라지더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아름다운 마음도 안전 속에서 갈 수 있는 거지, 아름다운 마음이 없는데 그 안전하지 않으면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 이걸 찾으러 왔어요.
야, 우광이네.
예, 뭔가 예. 선생님 무슨 고스톱을 쳐요라고 하는데 저는요 이걸 좋아해요. 고스톱을 치면은 뭘 원해요? 얘들을 찾으려고 해요. 광자리를. 저는 강의를 만 번을 넘게 했잖아요. 우리나라 삼분의 오분의 일은 내 강의 들었어요. 근데 그 중에 다 된 게 아니더라고. 근데 그 중에 누구를 찾아요? 광자리를 찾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이요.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광자리를 찾고 싶어요. 광자리는요, 무슨 뜻이냐면 우리는 안전교육이기 때문에 우리 강사 교수진이 되어서 이 나라를 정말 안전하게 갈 수 있는 거를 대통령이 한다? 우리가 한다. 저는 대통령한테 그 말하고 싶지 않아요. 내가 한 사람을 나부터 변하면 오천만 동포가 나부터 안전한 행동을 하면 안전교육이 필요할까요? 안 할까요? 내가 지키면 아무도 안 해도 돼.
필요해요.
근데 나도 안 지키고 너도 안 지키더라는 거야. 근데 우리는 강사가 통해서 입을 통해서 안전을 지켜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자전거를 타는 것도 못 타는 것도 저는 광자리는 여러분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오시지 않은 사람들은요, 안전교육이 뭔지 관심도 없어. 그런 사람들은요, 껍데기 오 구짜리 십 구짜리 뭐 이래요. 그런 사람들이 이 그런 사람들은 여기 관심이 없는 사람들.
이야, 기술 참 멋있죠? 예, 세상에 공부하면서 화토장 갔다 왔는데 세상에 못 봤을 거예요. 그런데 저는 여기 이렇게 많이 있지만 여러분들은 뭐예요? 광짜리가 되기를. 나는 광짜리가 되고 싶다. 박수. 그래서 우리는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이렇게 뭔가를 만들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옆에 사람이 만들어져서 나도 한번 해볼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안전, 이게 빡빡 안 튀니까 읽어서 돼요. 그래서 우리는 요거를 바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안전 강사 도전합니다. 네, 합시다. 다음에 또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도전을 하면서 다음 주도 제가 또 한번 이렇게 계속적으로 진행을 할 건데, 우리 이대령 대표님하고 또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대한민국의 안전을 잘 지켜가기를 바라면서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